낚시터에 왔습니다. 이곳은 김포에 있는 조그마한 실내 바다 낚시터인데요. 그러니까 바닷물을 이렇게 목욕탕처럼 담아 놓고 그곳에 많은 물고기들을 풀어서 낚시인들이 이렇게 잡으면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른들의 놀이터 같은 곳인데요. 저는 가끔 마음이 울적하고 또 어딘가 갈 곳을 잃어서 헤매일 때 이곳을 찾곤 합니다. 여기에서 가만히 앉아서 낚싯대와 낚싯대의 찌를 바라보면 마음의 평화를 얻곤 합니다. 환하게 켜진 찌를 보면 정말 예쁘고 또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이곳은 실내 바다 낚시터이지만 조금 어둡게 해 놓아서 이렇게 찌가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오늘 물고기를 잡을지 아니면 꽝을 치고 갈지는 사실 그 누구도 모르는데요. 그저 묵묵히 최선을 다해 볼 뿐입니다. 이곳에는 우럭과 도다리 그리고 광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참돔, 감성돔, 돌돔 등의 귀한 물고기들이 매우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서 물안경을 끼고 보면 정말 수많은 물고기들을 만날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하면 혼납니다. 지금 조금씩 입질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화끈하게 찌를 물속으로 확 가져가는 그런 통쾌한 입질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미끼를 갈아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곳저곳 탐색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곳에서 미끼는 갯지렁이 또는 새우를 쓰는데요. 어떤 날은 갯지렁이를 잘 먹고 어떤 날은 새우살을 조금 부드럽게 진내 익혀줘서 어, 먹이로 주면 잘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그날그날 운이니까 이것저것 열심히 바꿔가면서 해보는 수밖에 방법은 없습니다. 오늘 많은 지인들이 제가 물고기를 잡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오늘 어떤 모임이 있는데 제가 꼭 물고기를 잡아서 회를 떠가야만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찌를 노려보고 있는데요. 찌는 노려본다고 알아서 물고기들이 잡혀주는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 한번 기다려봅니다. 마음 같아서는 커다란 참돔이나 광어 같은 친구를 잡았으면 좋겠는데요. 그건 뭐 제 바람일 뿐이고요. 사실 손바닥만한 우럭이나 뭐 돌돔도 잡으면 너무나 기쁠 것 같습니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찌가 조금씩 움직이고 뭔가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는데요. 한번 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도다리가 잡혔습니다. 방금 전에 이 친구가 너무 잘 잡혀주지 않아서 고생을 했는데요. 그래도 간신히 끌어냈습니다. 이 도다리는 이름이 강도다리인데요. 무늬가 이렇게 얼룩얼룩 있는 게 매우 어, 무섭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아주 회가 쫀득쫀득하고 웬만한 우럭이나 참돔 회보다 훨씬 맛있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오늘 지인들과 이 강도다리 회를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